여기 한국인들에게 도발하며 온갖 정신나간 짓을 벌인 유튜버가 한국 남자의 발차기 한 방에 내동댕이 쳐져 길바닥을 나뒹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본 세계 네티즌들은 한국인 남성의 용기에 대해 극찬하고 있는데요. 대체 이곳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미국에서 한국으로 와서 활동하고 있는 특파원 엘리자베스라고 합니다. 저는 주로 한국에 사는 외국인들과 관련된 이슈와 사건을 다루며 그 과정에서 다양한 나라와 문화를 접하고 있는데요. 특히 한국은 제게 특별한 인상을 남긴 나라 중 하나입니다. 이곳은 평화롭고 친절한 사람들이 많으며 모두가 서로를 배려하는 분위기가 일상에 녹아있는 곳이거든요. 외국인들의 따뜻한 사연을 접할 땐 한국인들에게 존경심도 느끼곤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제 눈에 들어온 한 사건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인 남성이 갑자기 미국 흑인 유튜버를 무차별 폭행했다는 것이었어요. 저는 사건을 접하자마자 바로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서울 어느 길거리에서 한국 남성이 흑인 유튜버에게 달려들어 발차기를 하고 유튜버가 바닥에 나뒹굴자 흠씬 두들겨 패는 것이었습니다. 그 유튜버는 눈이 시퍼렇게 멍들어 보였고 입술도 터져서 피를 닦아내고 있었죠. 저는 정말이지 도저히 이해가 되지를 않았어요. 한국인들은 외국인들에게 친절하고 먼저 폭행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묻지마 사건처럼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 갑자기 외국인을 폭행한 건가 싶더라고요. 인터넷에는 한국인의 무차별 폭행 영상이 폭발적으로 공유되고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한국인이 흑인을 차별하는 것 아니냐며 댓글을 달기도 했죠. 하지만 저는 사건의 전후를 확실하게 알고 싶어서 우선 그 흑인 유튜버와 한국 남성에 대해 자세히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충격적인 사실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폭행을 당했던 조니 소말리는 미국인 유튜버로 그동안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자극적인 행동을 일삼아왔더라고요. 그의 기이한 행동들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는 한국에 온 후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설이나 길거리, 대중교통 등 공공장소에서 온갖 추태를 부렸던 것입니다. 그의 실체를 알고 나니 같은 미국인이라는 게 너무 창피했어요. 처음 조니 소말리가 한국에 들어와 찍은 영상들 그리고 그 안에서 보여준 그의 행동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에게 있어서 아주 상징적인 장소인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그가 벌인 행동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평화의 소녀상은 한국인들에게 매우 의미 있는 기념물입니다.
일제강점기 일본군의 피해를 입은 여성들을 기리기 위해 세운 상징물로 많은 한국인들이 이곳을 찾아 희생자들을 추모하곤 하죠. 하지만 조니 소말리는 이 상징적인 장소를 모독하는 도발적인 행동을 서슴없이 했습니다. 단지 유튜브 조회수를 올리기 위해서 말이에요. 그는 소녀상의 옆에 앉아 볼에 입을 맞추거나 소녀상 앞에서 엉덩이를 내밀며 트월킹을 추는 등 카메라를 보며 보란듯이 입에 담기도 힘든 동작들을 반복했습니다. 그는 근처를 지나가던 한국인들이 뭐하는 거냐며 그만하라고 하자 뭐 때문에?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난 그녀에게 사랑을 표하려고 하는 거야 라고 말하며 한국 시민들의 지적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해서 춤을 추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말 역겹더군요. 이걸 즐기며 보는 사람들도 이해되지 않았고 저는 계속해서 보기가 힘들 정도였습니다. 정말 어이없었던 것은 그가 소녀상의 의미를 알고 있는 지식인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는 이천여 년 구월 이십육일에 애리조나 피닉스에서 소말리아인 아버지와 에티오피아 출신의 오로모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미국인으로 본명은 램지 칼리드 이스마엘입니다. 그는 미국 애리조나 주립대학교에서 금융학 학사를 전공한 후 바로 취업하지 않고 이런 인터넷 방송 활동을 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조니 소말리의 행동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고 저는 그의 문제 행동들을 조금 더 조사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조니 소말리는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문제 행동을 하는 것을 즐겼습니다. 롯데월드 어드벤처에서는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외설적인 메시지와 음성을 계속 송출하며 방송하다가 경찰이 출동하기도 했습니다. 지하철을 이용할 때는 마오쩌둥 찬양곡인 하늘의 붉은 태양과 북한 국가를 송출했죠. 주변 사람들이 불만을 제기하면서 직원이 볼륨을 낮춰달라고 했지만 그는 소음 공해를 지속했습니다. 결국 근처에 있던 한국 남성이 항의하자 자신은 자폐증이 있다며 둘러대고 사이렌 소리를 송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자폐증을 변명삼아 계속해서 기행을 지속하던 그는 보안팀이 오자 자신을 지적한 사람 어떻게 하면 자신이 보호받을 수 있는지 철저히 계산해서 한 행동이었어요. 홍대 거리의 한 편의점에서는 소주와 컵라면을 먹으려고 테이블에 앉아 마오쩌둥 찬양곡인 하늘의 붉은 태양 등을 크게 틀며 소란을 피웠는데 점원으로부터 편의점 내에서는 술을 마시면 안 되며 조용히 하라는 지적을 받자 허공에 주먹질하는 시늉을 하며 라면, 물을 테이블에 붓고 면발을 집어 던졌습니다. 이후에도 술을 마시면 안 된다고 지적하는 한국인에게 욕설을 퍼부었죠.
그런 영상을 아무렇지 않게 송출했던 모습을 보면서 저는 동료들과 함께 고개를 저었습니다. 또한 조니 소말리는 종이에 전범기를 그린 뒤 경희대학교와 그 근방에서 한국인에게 전범기 그림을 보여주며 사람들에게 반응을 묻는 방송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분명 전범기가 한국인에게 어떤 의미인지 알면서도 그런 방송을 한 것이죠. 소녀상과 전범기 사건은 한국인들의 공분을 사기에 충분했습니다. 그가 이처럼 한국인들을 모욕한 사실을 알게 된 후 저는 그를 폭행한 한국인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에 와서 여러 사람을 불쾌하게 했고 많은 피해를 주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가 이 모든 행동을 자랑스럽게 방송하며 조회수를 노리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급기야 그는 유튜브 본계정 구독자 이만 명을 달성하자 지구대 앞에서 자축을 하며 경찰과 하이파이브까지 하는 모습도 송출했습니다. 그는 더욱 신난 듯 경찰 앞에서 술을 마시며 춤을 췄고 경찰의 방조하에 온갖 민폐짓은 다 저지르며 한국에서 자유를 만끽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한국 경찰들을 외국인인 자신의 신변을 보호해주는 경비견 정도로 생각하며 자신의 민폐짓에 누군가 지적을 하면 숨쉬듯 바로 경찰을 부르는 행동을 반복했죠. 특히 조니 소말리가 주로 활동했던 동네의 지구대 경찰들은 그의 문제 행동으로 수차례 출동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행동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전혀 파악하지 못한 채 그저 행동이 과한 외국인의 소동으로만 생각하고는 바로 돌려보내곤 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정말 답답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분명 그렇게 문제 행동을 반복했던 사람이면 앞으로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확실한 조치를 취해야 하는데 말이죠. 이 상황에서 저희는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조니 소말리가 한국에서 이렇게 막장짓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준 한국인 조력자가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소말리가 계속해서 위협을 피하고 경찰을 빠르게 부를 수 있도록 하는 데에는 한국인 유왕종 씨의 역할이 매우 컸다고 합니다. 그는 소말리의 도주를 돕거나 경찰서에 붙잡혔을 때 소말리의 캐리어를 직접 들고 오는 등 스스로 흑인의 노예 역할을 하고 있어 많은 한국인들의 분노를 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조니 소말리는 한국인 조력자까지 동원하며 마치 한국을 자신의 놀이터로 생각하는 듯한 태도로 자극적인 행동을 반복했고 한국 사회는 그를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결국 그의 부적절한 행위가 언론을 타고 관심이 높아지면서 많은 시민과 유튜버들이 그에게 응징하려는 시도가 이어졌습니다. 한 번은 조니 소말리가 평소와 다름없이 홍대 거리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던 때였습니다.
한 한국인 남성이 그에게 걸어와 그의 얼굴에 불주먹을 날렸고 소말리의 동료가 한국 남성에게 달려들었다가 되려 휴대폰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그 한국인 남성은 휴대폰을 찾으러 온 동료를 향해 휴대폰을 던진 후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유유히 걸어갔죠. 소말리와 그의 동료는 한국 남성이 천천히 걸어갔음에도 아무런 반격을 하지 못했고 오히려 자신에게 물을 뿌렸던 여성에게 폭력을 가하며 강약약강의 추태를 보였습니다. 이 사건은 제가 소말리에 대해 처음으로 접했던 내용으로 제가 그에 대해 본격적으로 조사하게 된 계기였죠. 불주먹을 날린 남성이 신원은 파악되지 않았지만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되자 대단히 멋진 사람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조니는 여전히 한국을 자신의 놀이터로 생각하며 한국인들을 조롱하는 방송을 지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 차 폭행 사건 이후 삼 일 뒤 바로 이 차 폭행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번에는 조니 소말리가 주민센터 근처에서 모르는 사람들에게 시비를 거는 라이브 방송을 하던 중 지나가던 한국 남성에게 발차기를 당한 것이었습니다. 소말리 일행은 이번에도 전혀 반격하지 못하고 경찰 뒤에 숨으며 눈치를 보고 있었죠. 이때도 경찰이 황급히 제지하며 사건이 마무리됐지만 사람들은 조니 소말리를 보호하는 경찰들을 질타하고 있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소말리는 이런 상황에도 굴하지 않고 유튜브에 더 자극적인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그는 전 일본 총리였던 아베 신조의 사진과 함께 아베 신조, 난 당신을 위해 한국인을 물리쳤다라는 문구를 적어 올리며 한국인들을 또 한 번 도발했죠. 그의 행동은 단순히 조회수를 노린 것이 아니라 한국과 일본의 역사적 관계를 잘 알고 이를 의도적으로 건드린 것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이런 도발을 결코 가볍게 넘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의 도발은 한국인들의 분노를 더 불러일으켰고 조니가 받게 될 응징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그렇게 사 일이 지난 후 이번에는 가장 큰 이슈가 되었던 삼 차 폭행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어느 한국 남성 유튜버가 송파구 방이동 장안빌딩 인근에서 직접 소말리를 찾아가 폭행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소말리의 거주지를 파악한 후 그가 건물에서 나오자 사건을 벌인 것이었죠. 당일 소말리가 심야 라이브 방송 때 윤석열 대통령 사진을 보이며 조롱하다가 실수로 숙소 내부가 화면에 비치게 되었고 소말리가 배달시켰던 피자 상자가 영상에 노출되면서 그 피자 브랜드가 입점한 지역을 추적해 찾아낸 것이라고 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그 피자 브랜드가 입점한 지역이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소말리를 찾기가 더 쉬웠다고 하네요.
여담으로 그 피자 가게는 유디티 출신의 한국 남성 덕분에 내국 피자집으로 알려져 훈훈한 매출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문득 그렇게 집요하게 소말리를 찾아내서 혼내준 한국인에 대해 호기심이 생겼고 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그 한국인은 다름 아닌 유디티 특임대 하사 출신 남성이었습니다. 그는 경찰들이 지켜보는 앞에서도 거침없이 소말리의 얼굴을 가격했고 소말리는 바닥에 넘어지며 입에서 피를 흘리게 되었죠. 그는 연행 직전 소말리를 향해 good night이라고 말하며 조니 소말리처럼 한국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은 직접 처리해주겠다는 경고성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자국을 비난한 외국인을 향해 복수한 그의 행동은 국방의 의무가 있는 한국에서 그가 특수부대 출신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며 더욱 의미 있고 멋있어 보였죠. 그 영상을 통해 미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에서는 사이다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이런 행동은 해외 커뮤니티에서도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세계 네티즌들은 한국인 남성의 영상을 본 후 소말리의 문제 행동과 한국인에 대해 본격적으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한국인 남성의 망설임 없는 발차기에 저항 한 번 하지 못하고 바닥에 나뒹구는 조니 소말리를 보며 해외 네티즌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국인들을 괴롭히는 것은 무모한 짓이다. 조니는 더 이상 한국에서 버티기 어려울 것이다. 한국인 남성 정말 대단하다. 사이다를 마신 듯 통쾌하다. 한국인은 불의를 보면 참지 않는다. 여러 응원의 댓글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미국인들조차도 소말리는 당장 미친 짓을 멈춰라, 저 자식은 미국에 있었으면 진작 총 맞아서 죽었을 거다. 미국을 욕되게 하는 녀석은 미국에 다신 들어오지 마라. 이처럼 소말리를 향해 비판을 함과 동시에 한국인을 향해 응원하는 글들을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센 척하고 있었고 일부 시청자들은 소말리 일행이 마약을 했다고 제보하며 한국인 유튜버가 그들을 마약 수사대에 신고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조니 소말리는 미국으로 도망치기 위해 출국을 계획했으나 이미 많은 한국인들이 그를 폭행, 성추행, 마약 사용 의심 등으로 신고를 해놓은 상태라 출국 금지령이 내려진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한국을 탈출하려는 그의 계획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는 사무실에서 조용히 기사 준비를 하고 있다가 동료 기자 애니 조니가 한국에서 출국 금지 조치를 받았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조니가 결국 출국 금지를 당했대 동료인 앤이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모두 한숨을 내쉬거나 고개를 저으며 그에 대한 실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조니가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 있었으면 분명히 이런 응징은 받지 않았을 거야. 한국에서 했던 그의 행동은 용납될 수 없는 거였으니까 자기가 벌인 일에 대한 그가를 치러야지. 한국 사람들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단호하게 대응하던데 이번에 그걸 제대로 보여준 것 같아. 조니가 자꾸 피해자 코스프레를 해봐야 사람들은 다 알텐데 말이야. 저를 포함한 사무실에 있던 다른 동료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조니의 행동에 대한 비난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편 조니 소말리가 한국 경찰의 수사를 받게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해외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그가 결국 자신의 행동에 대해 법적으로 책임을 지게 된다는 소식에 안도하며 이제서야 진정한 정의가 실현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일부는 한국 사회가 단호히 대처한 것이 정말 대단하다며 한국의 법집행과 사회적 단결력을 칭찬했습니다. 조니 소말리에 대해 더 파헤쳐보니 그가 일본과 태국, 이스라엘에서도 유사한 민폐를 일삼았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작년에는 일본 오사카에서 불법적인 촬영을 이어가거나 고성방가를 이어갔고 일본 내에 다시 일본에 입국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는 여론까지 형성됐습니다. 소말리는 비즈니스 방해 혐의로 올해 일월 벌금 이십만 엔, 약 백팔십만 원을 선고받은 뒤 비자 초과 체류로 인해 일본에서 추방됐죠. 태국에서도 길거리에서 시비를 걸고 다툼을 유도하는 발언으로 사람들에게 위협적인 태도를 보였는데요. 해당 행동을 담은 영상이 수백만 조회수를 받으면서 이를 즐기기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곳에서도 몇 차례 폭행 사건이 있긴 했지만 그저 경고 수준으로 끝났죠. 하지만 한국에 와서는 상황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조니는 한국에서 얼굴에 피가 마를 날이 없을 정도로 계속해서 응징을 당한 겁니다. 한국인은 단순히 모욕을 당해도 가만두지 않는 민족입니다. 역사와 문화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스스로 나서서 혼추를 내는 단호함이 있죠. 하지만 소말리는 이러한 상황에서도 여전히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며 비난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경찰 수사를 받게 된 상황에서도 불만을 드러내며 자신은 아무 잘못이 없으며 오히려 피해자라고 말하는 등 자신이 한국인들에게 받은 대우가 부당하다며 억울함을 호소했고 한국인들이 그를 과하게 몰아세우고 있다는 식으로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 그가 벌인 문제 행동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되면서 그를 향한 여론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특히 그의 태도가 반성 없이 오히려 적반하장식으로 나오는 것에 많은 사람들이 분노했습니다.
잘못을 저지르고도 사과하지 않으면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한다는 비난이 쏟아졌고 그의 행동에 실망한 해외 팬들마저 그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조니 소말리는 그야말로 진퇴양난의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법적 책임을 피할 수 없을 듯했고 해외에서도 그의 이미지는 추락한 상태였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한국과 해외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신고를 접수하며 결국 차단과 정지 조치를 당하게 되었죠. 조니가 그토록 자극적인 행동을 통해 얻고자 했던 관심은 이제 역풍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특히 한국인들의 복수 이후 그의 도발적인 태도는 오히려 그의 이미지에 더 큰 타격을 입혔고 그는 자신의 채널과 활동 기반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제 조니에게는 한국을 떠나더라도 더 이상 그를 반길 곳이 없었습니다. 해외에서마저 그를 외면하고 심지어 그의 고향인 미국에서도 그를 부끄러운 존재로 여기기 시작했으니까요. 한국인들의 참교육을 경험한 그는 마침내 본인의 선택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처해버린 것이죠. 결국 조니 소말리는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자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조니 소말리의 행동을 목격한 한국인들은 엄청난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분노가 끓어오른 나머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그의 위치를 추적해서 폭행하겠다는 협박을 지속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국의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조니 소말리 사건을 계기로 그를 비판하는 게시판이 따로 개설되었습니다. 수많은 네티즌들이 그의 행동에 대해 분노와 실망을 표하며 비판해 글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조니가 벌인 일에 대한 다양한 분석과 의견이 넘쳐났고 그의 행동을 지적하는 날카로운 비판들이 이어지고 있죠. 특히 평화의 소녀상에 대한 조롱, 공공장소에서 벌인 무례한 행동, 그리고 한국 사회 전체를 무시하는 듯한 태도는 많은 사람들이 인내심을 건드렸습니다. 한국인들은 단순히 그의 행동을 비판하는 데 그치지 않고 외국인들도 그의 문제점을 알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 게시판에는 조니의 행동에 대한 다양한 반응이 올라왔습니다. 한국에서 이런 행동이 용납된다고 생각했냐라는 강한 비판에서부터 외국인이라고 봐주는 시대는 끝났다는 엄중한 경고까지 이어졌습니다. 특히 한국의 역사를 대놓고 조롱한 그의 행위는 단순한 도발을 넘어 한국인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는 일로 여겨졌습니다. 네티즌들은 그의 행동이 얼마나 무례하고 부끄러운 것인지 조목조목 짚어가며 설명했고, 일부 네티즌들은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한다며 강력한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한국 사회에서는 외국인이라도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지 않는다면 결코 봐주지 않을 것이라는 강한 메시지가 퍼지고 있습니다. 조니가 단순히 자극적인 콘텐츠를 만들어 조회수를 올리려는 의도로 시작했을지 몰라도 그의 행동은 한국인들에게 심각한 모욕감을 안겨주었고 이제는 그에 대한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른 것입니다. 특히 많은 이들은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존중하지 않는 외국인에게는 가차없이 대응해야 한다는 인식을 더욱 굳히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외국인의 도발에서 끝나지 않고 한국인들에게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문화를 지키기 위해 단호하게 대응해야 하며 어떠한 도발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태도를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평화를 사랑하지만 동시에 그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자신들의 목소리를 분명하게 낼 줄 아는 민족입니다. 이번 사건은 이를 다시 한번 증명한 계기가 되었고 조니 소말리의 이야기는 한국 사회의 중요한 교훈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존중하는 자세를 유지하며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힘쓸 것입니다. 오늘의 사연 잘 보셨나요? 조니 소말리의 행동은 일본에 의한 한국의 역사적 상처를 건드리며 그저 관심을 얻기 위한 도발을 반복한 어리석은 짓이었고 이에 대해 한국인들이 단호하게 대응한 것은 그만큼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모든 문화와 역사는 그 나라 사람들에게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이를 함부로 무시하거나 조롱하는 행동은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자랑스러운 우리의 문화를 지켜야 할 책임이 있으며 이를 모욕하는 행동이 있다면 언제나 단호하게 목소리를 내야만 할 것입니다. 이상 미국에서 한국으로 와서 활동하고 있는 특파원 엘리자베스 씨의 사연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